100 마일에서 랭리까지 린다라는 친구의 차를 타고 같이 이동을 했는데요. 오늘 처음 만난 린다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였어요. 이번 달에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미리 결혼 축하하고요. 유쾌하고 멋있는 린다 덕분에 랭리에서 Vancouver로 공항까지 잘 갈 수 있어서 정말 즐거운 마지막 Canada 일정을 보냈네요. 너무 늦게 올리게 되었는데 폰이 망가졌었어요. 근데 간신히 지금 살려서 예전 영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한 장장 6시간 걸린 것 같고요. 중간에 맛집도 들려서 샌드위치도 먹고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면서 많이 친해진 듯해요. 린다에게 정말 고맙네요. 인생에 있어서 1년 정도 해외에 나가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여러분은 어떡하시겠어요? 저는 그 선택을 했고요. 선택의 후회는 없는 듯 합니다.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했고요. Canada의 장점과 단점 잘 알게 되었고요. 내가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냐 없냐는 제 선택의 몫인 것 같아요. 어쨌든 있는 동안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는 없고요. 다만 통장이 되어서 지금 열심히 돈을 벌어야지. 이제 한국에 온 지 벌써 한 달 되었네요. 그리운 Canada이지만 또 한편으로 또 다시 갈 생각을 하니까 두렵기도 하고 그래요. 다시 갈 수 있을지도 확실치 않지만 다시 갈 수 있으면 다시 가려고 합니다. 그리운 사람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어쨌든 Canada에서 만났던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다 그래도 매듭을 다 좋게 하고 나온 것 같아요. 좀 이상한 여자분 한 분이 저를 괴롭히고 저를 오해하고 그런 일이 있었지만 살다 보면 좋은 사람을 만날 확률만큼 이상한 사람 만날 확률도 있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는 인연이었나 보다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넘어가려고 하고요. 모두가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에 온 지 한 달 되었는데 지금 가을 날씨 너무너무 맑고 좋아요. 지금 Canada 100 마일은 특히 좀 춥다고 하네요. 친구들 모두 마음이 따뜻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